네, 이번 시간에는 롱아이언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어, 대부분 롱아이언을 필드 나와서 막상 칠 때 어, 굉장히 멀리 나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래 한 백오십 이상은 내가 육 번 또는 오 번으로 쳐야 돼 하는 느낌 때문에 굉장히 스윙을 하다가 마시는 분들도 있고 더 세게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런 분들은 오히려 백스윙 나, 어, 필드 나와서의 꿀팁은, 자, 풀스윙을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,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. 저도 이제 자주 하는 팁인데, 백스윙 반, 부드럽게 피니쉬. 어, 왜냐면 필드 나와서 저희가 풀스윙을 다 하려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아이언이 슬라이스도 많이 나고, 어, 뒷땅도 굉장히 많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다 그러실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은 백스윙 반, 부드럽게 피니쉬까지 어, 백오십을 꼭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쳐보세요. 그러다가 내가 한 두세 홀 쳤는데 자신감이 붙는다 할 때 세게 치셔야 되는데, 어, 세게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. 저희가 백스윙 반으로 해서 더 스피드를 내서 이제 피니쉬까지 다 가는 건데, 백스윙을 굳이 막 다 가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. 특히 이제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로만, 반스윙을 해도 팔로만 갈 건 아니고 몸통이 같이 가되 한 세 시 높이로 따지면 세 시 정도의 높이거든요. 그래서 세 시 정도의 백스윙을 해주시고 그 다음 피니쉬까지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게 저희가 백스윙을 반으로 한다는 느낌이어도 내 느낌일 뿐이에요. 사실 앞에서 보면 굉장히 반보단 더 갈 거거든요. 반동 때문에. 자, 네, 보셨죠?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? 이게 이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일체감이 많이 좋아지거든요. 저도 이거 자주 되게 하는 편인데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백스윙 절대 반처럼 보이진 않으실 거예요. 네, 여러분들도 저처럼 롱아이언을 잡을 때마다 백스윙 반, 부드럽게 피니쉬까지 가기 하다 보면 저처럼 이제 롱아이언을 편하게 치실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. 꼭 이거 해보세요. 진짜 세게 치려고 하실 필요가 없어요. 롱아이언은 어차피 클럽 길이도 있고 로프트도 있기 때문에 알아서 멀리 <laughs> 나가는 클럽입니다. 절대 세게 치지 마시고 백스윙은 세 시, 피니쉬는 끝까지 잊지 말고 해보시기 바랍니다.